그 이제 이렇게 나온 대로 그 얘기를 해주죠. 그러니까 할머니가 이렇게 주는 그대로의 공수를 받아서 얘기를 해줘요. 꼭 본인이 가고 싶은데야 뭐 그 본인이 뭐 알아서 뭐 좋든지 나쁘든지 뭐 가기야 가갔지만 본인이 거기하고 맞는지 안 맞는지도 해야 되는 일이지. 무턱대고 외국 가도 외국 가서 저 미국 말도 뭐야 또 해서 쉽게 좀 같이 접하면 빨리빨리 배우고 하니까는 아기 때부터 나가고 하는 그런 저기들이 많이 있더라고. 근데 그게 가서만이 꼭 좋아서 공부가 돼서 뭐 아버지 뒤를 이어서 이렇게 좀 저기를 사업에 이어서 내가 저기를 할 수 있다는 그게 아니고, 그게 나가서 그 사람이 갔다 와서의 분명하게 얻어갖고 오는 거가 있으면은 분명히 그 사람은 부모의 뒤를 이어서 분명히 더 잘할 수가 있겠지. 근데 그 운이 안 들으면 올해가 그러더니 그 사람들은 정해서 올 때는 올해 뭐 몇 월에 간다, 뭐 7월 달에 왔으면 10월 달에 간다, 9월 달에 간다 이러잖아. 본인이 맞지 않는 외국 물을 먹으러 나간다라는 이 자체는 가서 좋지 않다라는 거. 좋지 않다라는 건 뭐예요? 어? 아차 뭐 이 집의 수가 인간이 줄어나는 수도 되는데 아차 안 좋은 시기에 나가서 안 좋은 나가라고 만약에 자기네가 가고 싶어서 간다라면은 어쩔 수가 없는 거지. 그거는 누구 말을 듣지는 않겠지만 외국에 나가게 되면 필리핀 아니면 어디를 가더라도 절대로 가서는 좋은 꼴을 못 본다. 그러니까 이럴 때는 꼭 외국으로만 나가려고 하지 말고 좋은 거를 다시 찾아서 외국 아닌 여기 우리 한국이라도 그렇게 해서 좀 공부를 하고 찾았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해주죠.